안녕하십니까, 방문자 여러분. 저는 바늑타운의 이장 풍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바늑타운 입주 등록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먼저 입주 등록 채널에 오시면은 이렇게 슬래시를 기입하셨을 경우 여기 바늑타운 입주 등록이라는 여기 이렇게 도와주는 도우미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whitelist를 누르시고 여기서 add를 누르신 다음에 username 선택하시고 이곳에다가 이제 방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실 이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이름은 마인크래프트 상의 이름과 동일해야 하며 만약 그것이 동의하지 않을 경우 입주가 불가능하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저 이장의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윈들프 VFS라는 저의 마크상의 닉네임을 기입해서 엔터를 칠 경우 이렇게 저는 이미 whitelist 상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도우미가 당신은 이미 whitelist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면서 오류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바늑타운 입주 등록에 대한 안내를 마치며 모두들 편안한 마을 생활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만 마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계십시오.